반갑습니다. 저는 트롯의 맛의 일일 알바생에서 영구적인 알바생이 되고픈 여러분들의 감성 보유, 이제 보이스를 갖고 있는 이하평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여호!
아, 감성 보이와 감성 보이스를 다 가지고 있죠.
야. 아, 다 갖고 있네.
아, 근데 이게 잠깐만 일일 알바생이 아니라 영구 알바생이 우리 둘 중에 한 명 바뀌는 거 아니야?
욕심쟁이네. <laughs> 그러니까 벌써 고정을
아니, 아닙니다.
어, 잠깐만.
노리는 있네요. 예.
아니, 구십일 년생들에게 욕심이 많다는 건 알고
아, 그러니까.
아,
있었는데 양띠들이 잘 경제적으로 잘 살거든.
양띠. 어, 이거, 이거 무서워요. 예.
알아서 잘, 잘 살아.
약간 그 양의 얼굴 하지만 속은 이 늑, 늑대가 들어있네.
아, 우리 저 양 색깔이 그게 하얀색이잖아요.
아.
맨날 씻고 닦아서 하얀색이지 속은 검해요. 봐봐, 검정도 있고 아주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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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.
네, 좀 블랙이지만
오늘 검은 양입니다.
예.
블랙스완 느낌으로.
그러네요.
근데 오늘 트롯의 맛에 와주신 하평 씨가 알바생으로 걱정이 없습니다.
왜요?
근데 저도 알바를 되게 많이 하셨다고 들어서
어,
응.
이 구십일 년생 라인이 또 오늘 punchline이 되게 많아. 저도 알바를 예전에 한 팔십 개 이상을 했었어요.
punchline.
야, 진짜 많이 했다.
근데 하평 씨도 똑같습니다.